10년 만에 아들 결혼 소식을 들은 어머니, 낡은 옷에 손수 만든 떡 한 상자를 들고 찾아갔다. 어머니, 오셨어요? 그래, 얼굴 보고 싶어서 왔다. 예비 며느리는 눈살을 찌푸렸다. 이런 차림으로 사람들 앞에 서실 거예요? 아들은 말없이 고개를 떨궜고 어머니는 그저 미소로 대답했다. 괜찮다. 이 옷으로 네 학비 다 냈단다. 식사 후 어머니는 조용히 일어섰다. 이제 가봐야겠다. 집 앞에 멈춘 검정 외제차 문이 열리고 운전기사가 다가왔다. 회장님, 다음 미팅 준비되었습니다. 순간 며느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회장님? 며느리는 울먹이며 매달렸다. 어머니, 제가 몰라 뵀어요. 제발 용서해 주세요. 하지만 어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사람은 가진 돈보다 품을 줄 아는 마음이 중요하단다. 그 말을 듣고 아들이 조용히 말했다. 엄마, 이제 알겠어요. 우리 결혼 여기서 끝입니다. 며칠 뒤 본사 임원회에 새로운 명패가 놓였다. 라온그룹 대표이사 김도윤. 그의 첫마디는 단호했다. 회사는 다시 어머니의 방식으로 돌아갑니다. 유리창 너머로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아들을 바라봤다.